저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 무제의 결정 제가 좀 많거든요. 무제의 결정 칠백 개 될 때까지는 좀 뽑아볼게. 오케이? 원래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. 근데 세 마리 뭉쳤어. 세 마리 뭉쳐. 둘은 안 타지만 세 마리 뭉친 거에 의의를 두세요. 그럼 여기서 이제 치어리더가 카펫을 촤라락 하면은 음 소금맛 Cookie <laughs> 일 트. 일단 여러분들 첫 판은 알죠? 재물이야. 갑시다. 자, 악마, 바카, 용쿠, 보더. 여기서 갑자기 슈퍼 에픽이 안 뜨네요. 근육. 자, 바람궁수 보석 빛날 때 지금! 좋았어. 지금 타이밍 미쳤어. 봐봐, 세 명 붙어있죠? 세 명 붙어있으면 이제 불탈 확률 오십 대 오십이야. 불탄다, 불탄다, 불탄다! 불이 안 타다 안 돼. 여기서 이제 치어리더 나올 확률 오십 퍼센트. 오십 퍼센트 확률로 공주가 나왔어요. 이거 내가 봤을 때 dev 이거 확률 해명해야 된다. 이거 확률 표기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. 어, 그래도 뭔가 좀 결정을 좀 많이 주네. 뿅, 뿅, 뿅. 잠깐, 이거 확률 뭐야? 어? 바람궁수 나올 확률 영 점 오 퍼센트 나온다. 명량아 숨어있지? 딸기도 숨어있지? 빨리 나와, 나와. 명량아 왜 자꾸 숨어있어? 같이 나왔어야지, 같이. 어? 뿅.
김혜미님 슈퍼채팅 천육백 원 빵댕빵댕. 마지막 삼 트에서 바공 뜨면 오만 원.
오케이, 콜. 오케이. 혜미님 미션도 도전. 지금 이제 삼 트 남았죠, 삼 트. 삼 트 안에, 삼 트에서 바공 뜨면은 이, 이것도 삼 트 안에 뜨는 걸로 인정해 주시나요? 명량아 제발, 명량아 나와줘. 명량아 제발. 내가 기름칠 해놔서 불도 태우고. 명량아, 명량아, 명량아. 아, 이거 근데 슈퍼 에픽도 안 뜨는데? 뿅. 명량아, 너 왜 여기, 너 여기 왜 있어? 어? 너 아까 나왔어야지. 왜 같이 안 나왔어? 너 왜 여기 숨어 있어? 어? 분위기 메이커? 씨, 분위기 네가 만든 거야. 그래서? 어? 자, 이제 이 트 남았어. 이 트. 아, 이거 석류다. 석류를 잘 봐야 돼. 석류 눈 깜빡일 때 지금! 좋았어. 눈 감을 때 가야 돼. 알죠? 명량아? 명량아 가출했니? 명량아? 아까부터 안 보이다. 명량아? 나오지? 나오지? 좀 나오지? 명량아? 명량아? 아, 명량이 어디 갔어? 뿅. 하지만 아직 신에게는 일 트가 남았습니다. 간다. 가자! 딸기가 가출했니 설마? 딸기! 딸기 있지? 딸기! 나와 나와 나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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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니 무슨 다 막 어 술 파티 나왔어 이씨. 에 디저트 숲에 거룩한 바람이 불면 바람궁수 쿠키가 커다란 날개를 펼쳐, 펼럭이면 내려온다. 원래가 이거 몇 점이었더라?
갑시다 그냥. 아, 일단 스킨 빠르게 진행해. 오늘 리뷰할 거 많아. 에이 에이 재밌었다. 자, 석류맛 쿠키의 슈퍼 에픽 스킨. 일단은 오, 석류 조각 젤리 육백 점 추가? 이거, 이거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? 이게 거의 그거 그 급이잖아. 어떻게 보면은 그, 그 뭐야, 걔 뭐였지? 코코아도 이거 슈퍼 에픽 스킨이 육백 점 추가. 이거 거의 코코아급인데 여러분들? 어, 약간 중국풍 좀 느껴지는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. 오, 뭐야? 오, 저 잘 만들었어. 오, 약간 좀 빛이 바랬어. 그쵸? 빛이 좀 바란 느낌? 오, 이 거울도 약간 노란색인데, 이 거울도? 오, 오, 인정. 마법사탕은 그대로야. 마법사탕은 그대로고, 요게 거울이 노란색이 노란색. 오, 뭔가 색이 좀 고급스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. 오, 아, 저 펫이구나, 콩알탄이. 음, 요런 느낌. 일단 슈퍼 에픽인데, 어, 좀 뭐 나쁘진 않은데, 이게 좀 좋게 말하면 나쁘진 않아요. 뭔가 좀 그래도, 어, 석류치, 석류는 따로 능력 발동하는 게 없잖아. 솔직히 나쁘게 말하면은 좀 색칠 공부 좀 느낌도 살짝 있고. 그래, 석류 죽을 때 모션 한번 보자. 예, 축복이 구멍 구출입니다 지금. 박아! 박아! 키가 작아! 못 박아! 아야! 박으려고 했는데 자꾸 자기를 부셔요. 하지만 이제 곧 죽어갑니다. 자, 여기서 박고, 어? 죽는 모션은 떨어지면 죽었네. 어, 일단은 뭔가 그, 오, 되게 고급스러운데? 죽는 모션은 <laughs> 내가 이게 떨어지면서 죽어서 죄송합니다. 우리의 바람궁수. 오늘의 메인이죠. 자, 원래 바람궁수 스킨이, 어, 바람정령 젤리 점수가 천 점 추가인데, 레전드 스킨은 바람정령 젤리 점수 천이백 점 추가야. 근데 이게 이백 점 추가 정도면은 큰 차이는 솔직히 안 나는 것 같아. 큰 차이는. 인정? 오? 뭐야? 비둘기 날아가죠. 그쵸? 오, 뭐야? 뭐야? 약간 투명한, 약간 뭐 바, 바다 요정 느낌 좀 나는데? 자, 변신하면은, 어, 막 비둘기 날리는데, 원래 화살 날아가지 않았나? 여기 비둘기 날렸었나? 비둘기를 유령 잡는 이, 요 느낌. 자, 요렇게. 음, 요런 느낌이야. 기존의 바람궁수는 좀 어두운 느낌이었는데 유령이 막 초록색으로 바뀌면서 뭔가 되게 막, 어, 좀 그래. 뭔가 얘는 색칠 공부 느낌은 좀 안 나긴 해, 확실히. 자, 자연사 시켜볼게요. 똑같은 것 같아요. 나중에 이거 펫도 나오면 펫 스킨도 적용이 되니까, 어, 펫도 한번 껴서 같이 또 달려보도록 할게요. 알겠죠? 로비 스킨. 오! 오!
오! 마우스 보이죠? 뒤에 요걸 누르면은 얘가 말을 해요. 어, 글자는 한 번도 안 써봤어 하면서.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은 오, 오, 더 아바타 같아. 더 아바타 느낌이 나는데? 오, 얘 약간 파란색이 더 잘 어울리는데? 요 스킨은, 그쵸? 이 바람궁수는 약간 파란색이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. 보라색보다는, 그쵸? 오, 근데 완전 이뻐요, 확실히. 아무튼 여기까지 스킨 리뷰였습니다, 여러분들. 알겠죠?